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제가 예전에 받았, 제 친구의 아빠한테 받았던 경찰청 그거를 리뷰해 볼 건데요. 없어진 게 조금 많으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래서 일단은 다른 걸 넣어봤습니다. 일단 열어볼게요. 자, 첫 번째 수갑. 짜잔. 자, 이제 두 번째. 이건 진짜 경찰에서 사용하는 그런 거예요. 후레쉬 같은 거, 뭐, 막 수사 현장 그런 데에서 하는 그런 거예요. 자, 이것도 여기다가 해주고, 이거는 그냥 제가, 제가 그, 거기서 산 거라고 해야 되나? 불빛 끄고 해볼게요. 이렇게 지문 같은 거 보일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자, 다시 불 끄고. 자, 이제 없어요. 이걸 꺼내볼게요. 짜잔. 특수기동대와 옛날 경찰차와 일반 경찰차. 지금 일반 경찰차는 아니죠? 자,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일단 저거 경찰 후레쉬랑 이거 지문 후레쉬, 수갑, 이렇게 딱. 네. 다시 빼놓을게요. 자, 이제 여기 수갑 넣고 여기다 후레쉬까지. 그리고 이제 지퍼를 닫아볼게요. 저 경찰청. 경찰청 정의 완성! 구독과 좋아요.